안녕하십니까, 대성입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 네, 오전 시황 여러분들하고 좀 보겠습니다. 위기 전략 공덕을 쌓고 저축을 하고 실물 금을 모으고 기초적 공부를 하고 건강을 챙깁니다. 한부모 가정 아이들 후원 캠페인 주민센터 문의하시면 되고요. 현재 천이백육십사 분 실천하고 계십니다. 다른 쪽에 후원이나 봉사하시는 분들은 제 채널 영상 댓글에 올려주시고, 처음 오신 분들은 재생 목록 처음 방문 가서 공부하시고, 공부는 캔들부터 마스터하십니다. 연습 없는 시장 진입은 죽음뿐이고 매수매도에 대한 자기만의 기준이 필요합니다. 쉴 때와 할 때를 구분하고 추세를 믿고 자기 자신을 확신하고 공덕을 쌓자. 세 가지 추세가 있습니다. 어제 끝난 상황, 네, 약간 조금 금리와 어, 조금, 네, 그거에 대한 설명도 드리겠습니다. 자, 다음 금융뉴스의 국제경제 보시면 뭐 찰스 슈왑 은행이니까요. 증권사, 네, 큰 뭐 의미는 없고, fomc 의사록의 하락, 네, 정확한 표현이죠. 네, 하락 마감했고요. 네, 기술수출 랠리는 분명 오병 슈팅이다. <laughs> 네, 금리는 아직 멀었다. 요게 이제 솔직한 표현이죠. 음. 그 다음에 조기 금리 기대감, 어, 인하는 적절한데, 예, 이렇게, 이렇게 연이틀 하락 조정, 하락 조정이 아니라 폭락 시작입니다. 네, 그거에 대한 근거를 제가 말씀을 좀 드리고요. 네. 자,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네, 잦아지는 조기금리 인하 기대감. 음, 근데 과연 내려갈까? 네, 의사록을 공개했는데 요거 설명된 게 있어요. 예. 자, 여기 보면 십이월 fomc 의사록인데 금리 정점은 인정을 했는데 인하 시기는 아직 안 했다. 그 다음에 리치먼드 연은 총재가 미 연착륙 가능성은 높지만 당연한 것은 아니다. 뭘 보고 얘기하는 거예요, 지금. 괜히 말로만, 이 돌대가리들이 말로만 자꾸 얘기하고 뭐라 그래요? 뜻만 드리죠. 근데 시장은 알고 벌써 빠지기 시작하는 겁니다. 여러분들 진짜 조심하셔야 돼요. 예. 자, 보시고 그 다음에 지디피 now 보시면 애틀란타 현재 얼마냐, 이 점 오거든요. 얼마 전에 발표된 거 보면 사 점 구였어요.
근데 지금 얼마예요? 이 점 오입니다. 만약에 이게 마이너스로 영 근처나, 제가 다시 말씀을 드릴게요. 영 근처나 마이너스 근처에 오게 되면 심각한 상황이라는 걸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이게 거의 매일 나오다시피 하는데 현재 이 점 오, 이까지 갔다가 다시 이 점 오로 와리가리 합니다. 잘 보시고요. 그 다음에 제가 썸네일에 반도체 폭락이라고 그랬는데 그게 닷컴 버블 데자뷰입니다. 퀄컴이고요. 예, 오늘 많이 빠졌습니다. 보시면 일 점 팔 퍼센트. 어때요? 예, 닷컴 버블 또 올랐다가 푹 빠졌죠. 지금도 올라갔다 푹 빠졌다가 반동 주고 내려오고 있죠. 자, 인텔 보면 더합니다. 닷컴 버블 때 살벌하죠. 올라갔다 푹 빠졌습니다. 자, 여기는 그 당시에 고점도 못 넘고 지금 푹 빠졌다가 다시 반동 주고 내려오는 상황. 반도체는 진짜 경기 민감주고요. 어, 모든 어, 지수에 예, 선행해서 움직입니다. 잘 보시고 현재 엔비디아가 그래요. 예, 반도체죠. 에이아이 어쩌고 저쩌고 하면서 지금 빠지고 있잖아요. 지금 그 전의 상황을 보면 인텔이나 퀄컴이나 보면 이제 이 거품이 이제 꺼지기 시작한 거라고 좀 보고 있어요. 왜요? 에이아이는 아직 한참 먼 나라의 이야기입니다. 기술은 좋고 다 좋은데 이게 완전히 자리를 잡으려면 닷컴 버블 때처럼 십 년 이상 걸립니다. 이번 버블이 꺼지고 나서 어떻게 된다? 나중에 <clears throat> 한 십 년 정도 지난 다음에 어떻게 돼요? 그때부터 올라올 때 투자해도 됩니다. 예, 보시다시피 여기도 퀄컴도 그래요. 음, 퀄컴도 또 내려오는 이유는 애플이죠. 애플에 공급하는 칩을 얘가 하는데 장사가 안 되니까 빠지고 있는 거예요. 잘 보시고요. 자, 버핏 지표도 지금 빠지고 있는데 백칠십삼 점 팔. 자, 얼마나 빠졌나 보면, 자, 백칠십오가 고, 반등 고점이고요. 그 다음에 역사 고점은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 팔일 이백십오입니다. 예, 역사가 상당히 의미가 있죠. 예. 그래서 여러분들은 백칠십삼이죠. 내려오고 있습니다. 백칠십오에서. 그러면 앞으로 버핏 지수를 보면 여러분들이 꼭 명심해야 될 게 있어요. 이 장기 지표는 절대 속이지 않습니다. 왜? 예. 여기 천구백칠십 년대 니프티 오십 고점 대비 반, 고점 대비란 반, 고점 대비 반이라는 신호는 어마무지한 겁니다. 장기 시계열로 봤을 때 고점 대비 반, 이천 년 닷컴 버블, 리먼 고점 대비 반. 아무튼 무슨 버블이든 끼면 반은 반토막은 난다. 그 다음에 이백십오 고점 대비 반, 백. 얼마예요? 이천십삼 년경 주가. 이걸 꼭 기억을 하세요. 고점 대비 반, 이천십삼 년경 주가. 거기까지 간다는 얘기예요. 역사적으로 봐도. 모든 역사가 다 그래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이 장기 시계열을 믿고 간다. 그 누가 뭐라 그래도 예, 웃기네 그러면서 가야 됩니다. 안 그랬다가는 완전 폭샥 망한다. 하도 장기만 얘기하니까 단기도 알려줘? 단기 알려줬잖아요. 네, 극도의 탐욕에서 탐욕으로 내려왔죠. 어떻게 됐, 됐습니까? 내려오기 시작했어요.
네, 극도의 탐욕, 극도의 공포, short, long, short, long. 제가 계속 말씀을 드린 언제부터? 십이월 중순부터 얘기했어요. 아, 이건 이제 숏 타임이다. 예, 그러면 이제 내려오죠. 어디로? 음, 여기로. 예, 여기로. 극도의 공포로 내려온다. 그럼 이번에 내려올 때는 예, 이제 아사리판 나는 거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그래서 주식시장만 지금 껄떡대고 있는 거예요. 잘 보시고. 그죠? 음. 여러분들은 이런 상황들을 잘 보시고요. 자, 이더리움, 네, 비트코인, 어, 현물 이티에프 승인이 안 나가고 폭락했다는데 그거 상관없이 유동성 확대와 축소, 예, 반등, 예, 지금 꺾였죠? 자, nasdaq 꺾이고 이제 kospi도 꺾일 거고요. 예, 이더리움 꺾였죠. 이 괴리 현상은 다 메꾼다. 그럼 결국엔 뭐다? 한번 알에스아이가 풍덩, 예, 요게 나오는 거고요. 자, 에이알케이케이 지금 삼 연속 갭, 갭, 갭 떨어지고 있죠. 얼마? 사 퍼센트 가까이 빠졌습니다. 이게 뭐죠? 에이알케이케이. 무슨 얘기냐? 예, 중소형주 이제 망했습니다. 한 번 더 망하고요. 완전히 폭삭하고, 자, 은행주 어떨까요? 은행주도 골로 갔습니다. 예, 올해 들어서 다시 음봉 생기고 있죠. 은행 위기는 계속된다. 왜? 뭐 때문에? 예, 상업용 부동산 씨엠비에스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은 앞으로 어떤 전략을 취해야 되느냐? 예, 중소형주, 은행주 망하고 있고 파산 행렬 진행되고 있고, 이제 대형주만 망하면 되는데 대형주도 망하고 있어요. 어떻게? 이렇게. 예, 애플, 자, 알에스아이 얼마? 삼십삼이고요. 점점 내려오고 있죠. 올라가려다가 폭삭. 네, 도치 캔들 떴지만, 그래서 어제 일 퍼센트 가까이 폭락을 했죠. 예, 이겁니다. 예, 결국엔 뭐냐면 여기 있는 마이크로소프트, 구글, 아마존, 엔비디아 아까 말씀을 드린 테슬라 사 퍼센트 빠졌죠. 이제 가는 겁니다. 뭐가 이제 진다? 성장주가 지고요. 예, 성장주는 duration, 기간이 길어요. 기간이 성장주가 이제 지고 폭락하고, 이유는 네, 어, 제가 말씀드린 국채 십 년물, 예, 그 다음에 피이의 관계, multiple, 피이의 관계. 그래서 결국엔 얘네들은 조정을 줄 수밖에 없다. 그래서 국채 십 년물을 잘 보자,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거죠. 그래서 이제 성장주의 몰락과 거품의 붕괴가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이 됐다. 이유는 채권 때문이다. 자, 그래서 부동산, 지금 상업용 부동산 보면 얘도 엄청나게 빠졌습니다. 아, 엄청나게는 아니네. 어, 엄청나게 빠졌죠. 이 점 삼사 퍼센트. 자, 그러면 보시면, 자, 폭락이 시작이 된 거죠. 결국엔 알에스아이 내려오는 거 보이시고요. 그래서 이제는 상업용 부동산 이슈가 이제 불거질 것이다. 잘 보시고, 엘큐디 채권 마찬가지죠. 이거 큰 거 한 방 남았다고 그랬는데, 예, 정크본드 투자한다? 안 한다. 일단 바닥을 잡아야 된다. 이렇게.
그래서 한번 풍덩 더 빠지고 나서 모든 것들이 이제 진행이 될 것이다. 갭으로 떨어졌습니다. 잘 보시고요. 그래서 지금 채권이나 모든 것들은 투자 안 한다. 네, 지금 high yield junk bond 쪽도 지금 심각한 상황으로 내려오고 있다. 보이시죠? 네. 그래서 이런 지표를 믿으세요. 예, 이렇게 딱 어머한 애들 나와갖고 무슨 뭐 삼성전자가 어떻고 뭐 떠드는 것들은, 자, 그 다음에 원달러 환율, 네, 본장보다 육 원 올랐습니다. 자, 왜냐? 달러 인덱스를 보면 올랐는데 얘도 예, 조금 올랐어요. 웃기죠? 원래는 달러 강세가 되면, 달러가 오르면 우리나라 원달러 환율은 내려야 되는데 오르고 있어요. 이거 진짜 이상현상입니다. 조심하셔야 돼요. 여러분들 잘 보시고요. 자, 그 다음에 유로 마찬가지 살짝 내려왔고요. 유가 폭등했습니다. 칠십이 점 구팔, 칠십삼 달러. 그래서 자, 상승 조정 다시 상승으로 전환이 되고 있는데 짝꿍댕이 되면서 올라갈 가능성이 높고, 만약에 유가가 폭등해 버리면 네, 연준은 완전히 세되는 겁니다. 잘 보시고요. 자, 그 다음에 제일 제가 중요하게 생각하는 국채 이슈입니다. 에, 어제 상황을 보면 내려오지는 않았어요. 네, 영 점 삼팔 퍼센트 살짝 내려왔죠. 올라가는 와중에 자, 살짝 조정을 주는 것 같고, 자, 삼 개월물 정책금리, 네, 자, 이 년물, 자, 오 년물, 자, 이십 년물 어때요? 네, 삼십 년물 살짝. 예. 그래서 앞으로 어떻게 될지 여부는 잘 보시고, 지금 정책금리와 십 년물이 아직도 괴리가 큽니다. 이게 본격적으로 올라올 때 되면 어, 아마 시장은 아마겟돈 상황으로 들어가 있을 겁니다. 잘 보시고요. 자, 십 년과 이 년 아직도 껄떡대고 못 올라가고 있죠. 자, 십, 삼십 년과 오 년은 그렇게 나름대로 정상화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정상화가 뭐냐? 올라가면 뭐냐? 주식시장 폭락이다. 계속해서 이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이거를 이해를 못하면 안 됩니다. 네, 지금은 비정상적인 금융환경 시장입니다. 십 년과 이 년이 왜 역전이 돼 있어요? 어떻게 십 년물 금리보다 이 년물 금리가 더 높아요? 말이 안 되는 상황이죠. 그게 회복이 돼야 되는. 더 심한 게 정책금리와 정책금리 오 점 오죠. 십 년물하고. 예. 원래는 십 년물 금리가 더 많이 줘야 되잖아요. 근데 어떻게 삼 개월 금리가 더 높아요? 말이 안 되는 거잖아요. 그 말이 안 되는 상황이 예, 지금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다. 최장기로 얼마? 예, 닷, 닷컴 버블이 아니라 이거는 예, 잠깐 좀 여기는 지금 시기에 저 기간적으로 보면 천구백오십사 년부터인데 대공황 때 한번 크게 있었어요. 이게 대공황 때. 그러면 결국엔 뭐다? 이게 정상화가 될 때 경제는 완전히 빡으로 지는 겁니다. 왜요?
예, 정상화 됐으니까. 모든 것들이 정상화 찾아서 어, 되면 금리는 금리대로 올라가고, 그래서 제가 계속 강조하는 게 그겁니다. 십 년물 금리를 봐라. 십 년물 금리를 보면, 그래서 예, 제가 말씀을 드렸던 이거, 예, 여기 천구백사십 년대부터 시작된 이 상승, 사십 년간의 상승, 자, 사십 년간의 하락, 다시 사십 년간의 상승이 도래한다라면 결국엔 뭐냐? 이 금리가 올라간다는 얘기는 물가가 올라가는 거고, 물가가 올라간다는 얘기는 정책금리가 올라가는 거고, 금리에 모든 영향을 미친다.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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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지금 내려오는 거예요? 아니에요. 살짝만 조정을 준 거예요. 여기 몇 프로? 네, 어마무지한, 음, 여기 보시면 바닥이 얼마냐면, 네, 영 점 오 퍼센트입니다. 십 년물 금리가 영 점 오 퍼센트. 근데 지금 몇 프로예요? 삼 점 구 퍼센트. 그래서 오 퍼센트까지 갔다가 열 배 올랐다가 살짝 조정 주고 지금 이러고 있는 거예요. 다시 올라가면요, 여기처럼, 네, 이제 골 때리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은 고금리 시대라는 거를 철저하게 머릿속에다 박아놓고 생활을 해야 된다. 이게 지금 너무너무 중요한 사실이다. 이런 얘기를 잘 안 해요. 어, 왜냐? 계속 증권 지금 팔아먹기만 바쁘니까. 네, 그래서 자, high yield junk bond 올라가고 있고요. 엔디큐 알유티. 자, 이게 이제 주식 버블인데 천구백이십구 년, 천구백칠십삼 년, 이천 년 일본 현재 버블 붕괴가 진행이 되고 있다. 자, 디제이아이 내려오고 있죠. 알유티 시작됐습니다. 잘 보시고. 그래서 이런 것들을 정확하게 파악하고 있어야 된다. 자, 그 다음에 아이피오 시장 끝났죠. 어, 갭으로 떨어지고 있습니다. 결국에 무슨 얘기냐면 한번 붕괴된 이후에 반등 좋지만 다시 내려오는 상황. 이십오 달러 붕괴되면 골로 가는 상황이고요. 자, 디알 호튼 드디어 조정이 시작됐고, 러셀 이천 어제 삼 퍼센트 가까이 빠졌습니다. 무시무시하죠. 거래량 터지면서 제가 얘기했던 대로 박스권 안으로 들어오면서 여기 백육십 달러 이탈할 걸로 보이고 있고, 브이엑스엔 서서히 올라가고 있고, 빅스도 육 퍼센트 상승 중에 있고요. 브이빅스도 올라갈 준비. 그 다음에 skew 지표 제가 뭐라고 말씀을 드렸죠? skew 지표는 미리 선행해서 알려준다. 네, 고점 치고 제가 뭐라고 그랬죠? 십이월 십사일 날. 아, 이거 조만간 폭락 나오는데요. 조심하세요. 제 예언이, 아니, 예언이 아니라 예상, 예, 적중이 했죠. 뭘 보고? 예, 저도 이 지표를 보고, 예, 얘기한 겁니다. 언제? 십이월 십오일 날 제가 뭐라 그랬어요? 고점 쳤으니까 조만간 폭락 나옵니다. 예, 뭔진 모르지만 아무튼 폭락이 나와요. 그랬어요. 무슨 얘기죠? 예, 결국엔 골로 간다. 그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때도 그랬어요. 한 두 달 정도 지나니까 완전 폭락. 여기도 고점 찍었죠? 예, 두 달 정도, 한 달 정도 지나면 어떻게 된다고요? 골로 간다고 그랬습니다. 그럼 얘가 어디까지? 예, 여기 있는 보이는 숫자 백십 정도 아니면 백십 밑에까지 오게 되면 무시무시한 폭락이 있는 거다. 네, 진짜 조심하자 얘기한 거예요. 제 적중, 예상 적중. 제가 한 게 아니라 skew 지표가 알려준 겁니다.
참고하세요. 꼭. 예. 자, 그 다음에 네, 큐큐큐 어제 일 퍼센트. 자, 고점 형성을 하면서 내려오고 있고요. 자, 뭐죠? 어, nasdaq 지수 A파, B파. 이제 본격적인 킬러 C가 작동 중에 있습니다. 알에스아이 사십구 본격적인 약세로 들어가고 있고요. 앞으로 여러분들이 보실 거는 마이너스 삼 퍼센트가 뜨는지 여부를 보시면 됩니다. 이게 뜨면 아, 이제는 예, 큰일 났구나 생각하고 튀어야 된다. 지금도 이게 살짝 조정 주는 거라고 얘기하는 사람들 많아요. 조심하세요. 골로 갑니다. 예, 잘 판단하시고요. 자, 그 다음에 반도체. 예, 반도체 지수는 갭, 갭. 예, 오늘 대량 거래 터졌고요. 예, 결국에 무슨 얘기냐? 이제는 본격적인 예, 조정으로 들어간 거다. 뭐다? 닷컴 버블의 다시 재현이다. 이렇게 판단하시고요. 그 다음에 에스앤피 오백도 내려오기 시작하고, 그 다음에 아, 다우도 조금씩 조정 주기 시작. 여러분들 잘 판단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맞히고 안 맞히고가 중요한 게 아니라 미리미리 준비해서 피난 가 있어야죠. 피해 있으면 나중에 충분한 기회가 오니까 현금, 실물금은 네. 그래서 투자는 어떻게 한다? 개인 판단에 따라 자기가 책임지고 투자합니다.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각자 알아서 하는 거지. 제 영상은 참고만 하시고요. 좋아요, 구독, 구독, 알람, 광고 시청 꼭 좀 부탁드립니다. 영상 봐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건강하십시오.